네, 이번사건에서 박춘봉이 엽기적인 살인극을 벌인 곳은 사실 경찰의 특별 순찰구역이었습니다. 이 근처에선 2년 전에도 또 다른 살인마 오원춘이 잔혹한 범죄를 저지르기도 했죠. 이 일대에서 왜 이런 끔찍한 일이 계속되는지 밀착카메라의 강신후 기자가 현장을 집중 취재했습니다.
수원 팔달산 토막살인 사건의 수사가 시작됐던 지점입니다. 보시면 출입금지 팻말이 여전히 붙어 있습니다. 경찰에 검거된 피의자는 이런 비닐봉지를 이용해 시신을 유기했습니다. 또 50대 피의자는 인근 마을에 살았다고 하는데요. 그곳이 어떤 곳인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미궁으로 빠질 것만 같았던 사건. 하지만 시민의 결정적인 제보로 범인 박춘봉은 일주일 만에 검거됐습니다. 시신이 유기된 곳으로부터 1km 정도 떨어진 피의자가 살았던 동네입니다. 간판을 한번 보실까요? 상당수의 간판이 중국어로 돼 있습니다. 마치 차이나타운에 온 것 같습니다. 이곳에선 유달리 검은 봉지가 눈에 많이 띕니다. 전문가들은 박 씨가 사람들의 눈을 피하려 시신을 검은 봉지에 넣어버렸을 것이라고 분석합니다. 동네 사람들이 많이 쓰는 검은 봉지를 사용해 의심을 피하려고 했다는 겁니다.
박춘봉이가 그냥 비닐채 그 시체를 넣어가지고 들고 다녔어도 사람들이 별로 이상하게 생각을 안 한 거죠.
범행 현장 인근엔 광교 신도시와 수원 산업단지 등 건설 현장이 많아 일자리가 풍부합니다. 또 역과 터미널도 가까워 많은 노동자들이 몰려드는 곳입니다.
재개발 지역으로 지정이 돼 있으면서 노후화 슬럼화 되면서 도시가 굉장히 낙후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시세나 이런 것들이 저렴하다 보니까.
여기가 2년 8개월 전 오원춘 토막살인 사건이 난 그 집입니다. 지금은 곳곳에 추가 가로등이 설치돼 환경이 조금 나아지긴 했지만 이곳으로부터 1.5km 떨어진 곳에서 또다시 토막살인 사건이 나자 주민들은 불안하기만 합니다.
또 그러되면 어떡하나 이렇게 불안해. 딸을 가진 부모는 마음이 불안해.
아이들 항상 위험하죠. 아침에 등원할 때도 위험하고 하원할 때도 위험하고 저희들도 큰 길로만 다니고.
중국 동포들은 이런 따가운 시선이 불편하기만 합니다.
좋은 동포들도 많은데 이제 일부분 동포들 때문에 이제 저희 동포들 이미지까지 같이 안 좋아지니까 예, 안 좋죠. <laughs>
주민들은 주거환경 개선 사업 등이 수년째 미뤄지면서 동네가 갈수록 낙후되고 있다고 걱정합니다. 폐가가 밀집되어 있는 이 동네 재개발 구역입니다. 곳곳에 출입금지 펜스가 설치돼 있지만 조금만 돌아보면 여기저기 누구나 들어갈 수 있는 이런 길이 열려 있습니다.
이런 곳이 얼마든지 범죄 장소로 악용될 수 있는 겁니다. 네, 재개발 구역으로 조금 더 들어와 봤습니다. 사방이 폐가입니다. 여기를 보시면 성폭력, 도난사고 예방을 위해 특별순찰구역으로 지정됐다 이렇게 써놨습니다. 그만큼 범죄 우려가 높다는 건데요. 옆에 보시면 이런 새 건물에는 특히 노숙자나 이 비행 청소년이 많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한번 보실까요? 여기 112 신고해 주세요, 샘. 아마 이 청소년이 정말 왔다 간 것 같은데요. 한번 <clears throat> 사람 흔적이 있는지 한번 보실까요? 네, 들어와 보시면 이곳은 여기 보시는 곳에는 뭐 사람의 흔적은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 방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여기를 보니까 이렇게 이불이 있습니다. 정말 누군가 여기서 다녀갔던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이렇게 검은 비닐봉지도 이렇게 놓여 있습니다. 네, 김길태.
김길태 사건도 그렇고 정성현 사건도 그렇고 다 이런 비슷한 데가 이제 사실은 사니까 지금 이 상태가 빨리 됐으면 몇 달 안에라도 후다닥 돼야 되는데 문제는 재개발이라는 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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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문가들은 동네의 흉물스러운 폐가를 없애는 등 주거 환경 정비가 시급하다고 말합니다. 심각해지고 있는 이 지역의 우범화를 막기 위해서 이렇게 지연되고 있는 재건축 사업의 조속한 마무리와 경찰의 방범 활동 강화가 필요해 보입니다. 밀착카메라 강신후입니다.